안녕하세요. Autonomous 카트라이더 팀 최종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강화학습을 담당한 이관석입니다. 저희의 프로젝트 처음의 목표는 레이싱 게임에서 차량을 자율주행하는 AI 설계였으며 이 AI는 실제 사람과 근접한 정도의 수준의 성능을 보이는 AI입니다. 레이싱 게임에서 게임은 카트라이더를 이용했으며 카트라이더 게임의 환경 추출을 위해 영상 처리를 사용했고 영상 처리를 이용해 추출한 환경을 토대로 강화학습을 이용해 학습시켰습니다. 즉, 영상 처리와 강화학습을 동시에 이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윤동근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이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화살표들은 입력과 출력을 의미합니다. 가장 먼저 카트라이더의 출력이 영상 데이터로 변환이 돼가지고 저희 프로그램 입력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들어온 입력 데이터는 영상 처리를 거쳐가지고 정제된 데이터로 변환이 되게 됩니다. 강화학습은 해당 정제된 데이터를 보고 최적의 액션을 판단하게 되어 출력을 내보내고요. 내보내진 출력은 다시 키보드 입력으로 변환이 돼서 카트라이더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 실시간으로 일어나게 되고요. 사람으로 치자면 영상 처리는 화면을 보는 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강화학습은 손가락에 명령을 내리는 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카트라이더 화면 출력을 영상 데이터로 변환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Win32 GUI와 MSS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은 카트라이더 프로그램의 윈도우를 전체적으로 캡처를 해가지고 이러한 NumPy array로 변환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영상 처리에서 중점적으로 처리를 하려고 했던 정보는 minimap 정보입니다. 왜냐하면 minimap에 사용자의 정보가 나타나 있고 그 앞으로 주행을 해야 될 길의 방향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 minimap을 처리함으로 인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주행해야 되는지 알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과 다양한 알고리즘을 썼는데요. 발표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 이 알고리즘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생략을 하고, 원래 이렇게 생겼던 minimap이 다양한 처리를 통해서 결국 몇 개의 정제된 정보들로 변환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 외에 제가 맡았던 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숫자 인식이 있습니다. 속도계에 숫자가 있기 때문에 현재 속도를 판단하기 위해서 숫자 인식을 해야 했고요. 그 다음에 역주행 인식은 혹시 카트가 반대로 돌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역주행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한 판단이 필요했습니다. 그 다음에 multiprocessing은 영상 처리 알고리즘과 강화학습 알고리즘이 점점 복잡해짐에 따라서 같은 프로세스에서 돌렸을 경우 굉장히 프로그램이 느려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multiprocessing을 통해서 영상 처리와 강화학습을 따로 다른 프로세스로 분리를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트라이더 입력은 강화학습으로 나온 출력 결과를 키보드 입력으로 변환을 시켜야 되는데 그 부분 또한 제가 구현했습니다. 이거 외에도 제가 시도한 게 몇 가지가 더 있는데 그 부분들은 최종적으로 최종 결과물에 포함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생략을 했습니다.
네, 그럼 강화학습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화학습은 총 5개의 입력을 받고 3개의 출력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출력은 전진과 우회전, 좌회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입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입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은 총 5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첫 번째는 차와 중앙 사이의 거리를 받고, 두 번째로는 속도, 세 번째로는 길의 휘어짐 정도, 네 번째로는 차축의 각도, 다섯 번째는 길축의 각도를 받습니다. 옆에 보이는 그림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부터 다시 보시면 차와 중앙선, 즉 길의 중앙선과 차 사이의 거리를 먼저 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속도를 봤고, 세 번째로는 길의 휘어짐 정도를 봤는데 길의 현재 차의 위치의 길의 양끝단과 미니맵에서 보이는 마지막 길의 양끝단의 길이의 오차를 비교해서 길의 휘어짐 정도를 파악했습니다. 해당 정도를 이용해 길이 커브가 져 있는지 등을 확인합니다. 그 다음으로 네 번째로 차축의 각도를 봤습니다. 강화학습 에이전트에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환경을 정확하게 주는 것인데, 사실 저희가 차축의 각도를 주지 않고 에이전트를 구성했을 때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차축의 정보를 줘서 에이전트가 현재 차가 어느 정도 꺾여 있는지, 따라서 같은 위치에 있더라도 좌회전을 해야 하는지 직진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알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길축의 각도입니다. 길축의 각도는 3번 길의 휘어짐 정도와 비슷하지만 길이 전체적으로 어느 쪽으로 뒤틀려져 있는가를 파악하여 에이전트가 길의 방향성을 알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에이전트는 이렇게 5개의 입력을 받습니다. 모델은 PPO2 baseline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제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배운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가장 먼저 OpenCV 라이브러리의 사용법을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미지 데이터가 컴퓨터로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는지, 그리고 각 픽셀 간의 연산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영상 처리 알고리즘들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고요. 그리고 파이썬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병렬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배운 점은 총 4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파이썬 OpenAI Gym을 기반으로 한 baseline 코드 사용법을 알 수 있었습니다. 강화학습은 모두 환경을 OpenAI Gym 코드 기반으로 구성을 하는데요. 이거를 처음 다뤄봤고 그만큼 어려웠지만 그 코드를 사용하는 법을 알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강화학습 환경 설계의 중요성을 깨닫게 됐습니다. 사실 에이전트의 코드보다 강화학습 환경을 어떻게 설계하는지에 따라 에이전트의 학습이 달라집니다. 환경을 효율적으로 설계하지 않으면 아무리 에이전트가 효율적이어도 아니, 에이전트가 올바른 행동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동작하는 환경 자체가 올바르지 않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환경 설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환경 설계에 해당하는 변수를 어떻게 끄집어내는지에 대한 생각을 깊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강화학습과 에이전트 간의 차이입니다.
즉 queue 기반의 강화학습인지 actor critic 기반의 강화학습인지, 에이전트도 똑같은 환경일지라도 학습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떤 에이전트를 이용해야 효율적인지, 또 어떤 에이전트는 이런 점이 특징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선 어떤 에이전트를 이용해야 하는지 등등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택한 모델은 결국은 PPO2였지만 그 전에 Q 기반 모델인 DQN이나 DDQN, DDPG 등등을 사용해 봤으며 actor critic 기반은 분산 처리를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즉 한 컴퓨터에 카트라이더를 하나밖에 틀 수 없었기 때문에 actor critic 기반의 알고리즘은 그렇게 빛을 볼 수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코드의 효율적 배포 및 관리입니다. 저희 팀 두 명이서만 프로젝트를 관리했을 때는 프로젝트가 저희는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남이 보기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저희끼리 관리가 가능했지만, 한번 피드백을 받고 난 이후에는 코드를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동작을 실제로 재현을 할 수 있게끔 짜야 하는지, 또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를 해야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더 보기 편해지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바로 저희 강화학습을 이용한 주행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